놀라운 새 역할, 이찬원, 학생회장으로 변신, 가수의 감동적인 샤워, Shower에 대한 따뜻한 이미지가 공개되다. 이것이 진심에서 우러나온 순간일까, 아니면 새로운 특별한 역할일까? 국민 가수 이찬원이 이번 주 편스토랑 방송을 통해 별표 별표 학창 시절로의 금의환향, 금의환향, 별표 별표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10월 메뉴로 왕돈가스가 9번째 우승을 차지하는 압도적인 요리 실력 외에도 자신의 모교를 찾아 학생회장을 방불케 하는 따뜻하고 진심 어린 행보를 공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송 컨셉을 넘어 그의 변치 않는 별표 별표 진심 어린 인간성 별표 별표를 증명하며 대중에게 별표 별표 감동 샤워, 샤워, 별표 별표를 퍼붓고 있습니다. 과연 이찬원의 이러한 행동이 계산된 새로운 특별한 역할일까요? 아니면 본래의 진심에서 우러나온 순간일까요? 그의 모교 방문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제1부 왕돈가스 9번째 우승과 볼품없는 과거의 반전. 압도적인 요리 실력의 대가, 대가. 이찬원은 편스토랑 10월 메뉴인 별표 별표 왕돈가스 별표 별표로 또 한 번 우승을 차지하며 통산 9번째 우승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의 왕돈가스는 특히 느끼함을 완벽하게 잡아주는 별표 별표 된장 참깨 소스 별표 별표라는 독자적인 레시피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10년 만에 역대급 변신. 이찬원은 이번 방송에서 자신의 모교인 경원고등학교를 찾아갔고 이 과정에서 그의 학창시절 자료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대비. 자료사진 속 이찬원은 굵은 뿔테 안경에 마르고 볼품없는 모습이었지만 현재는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미남으로 변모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10년이 조금 넘은 시간 동안 그는 외모뿐만 아니라 삶의 전반에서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과거 사진을 보며 이제는 스스로도 재미를 느낀다고 할 정도로 여유를 갖게 되었습니다. 학교를 빛낸 인물. 경원고등학교는 한때 1700여 명의 학생이 다니던 대구 지역의 큰 학교였으며 이미 판검사, 요사 등 수많은 인물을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학교의 경원고등학교를 빛낸 인물 리스트에는 별표 별표 가수 이찬원, 연예 대상 수상 별표 별표이라는 최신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어 그의 위상을 증명했습니다. 제2부 24명의 스승, 그리고 이찬원 박물관. 매년 스승의 날, 잊지 않는 24분의 선생님. 이찬원의 모교 방문이 단순한 방송 기획이 아닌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임을 보여준 첫 번째 증거는 그의 선생님들에 대한 지극한 존경심에서 드러났습니다. 사립학교의 인연. 이찬원은 매년 스승의 날이면 잊지 않고 24분의 선생님께 화분, 꽃바구니를 보낸다고 밝혔습니다. 사립학교 특성상 선생님들의 인사 이동이 많지 않아 이찬원은 자신이 학교 다닐 때에 선생님 24분을 모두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성공 후에도 초심을 잃지 않고 자신을 가르쳤던 스승들을 깍듯이 대하는 그의 인품을 보여줍니다.
전산실의 박물관, 특히 고등학교 3학년 담임 선생님은 현재 전산실에 계셨는데 그의 방은 마치 별표 별표 이찬원 박물관 별표 별표과 같았습니다. 이찬원의 가방, 스티커, 심지어 이찬원 씨 볼펜까지 사용하는 등 선생님 역시 이찬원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 담임 선생님은 과거 편스토랑에서 이찬원의 집을 방문했던 바로 그분으로 두 사람의 아버지와 아들 같은 끈끈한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제3부 학통령의 깜짝 이벤트, 후배들을 속이다. 후배 600명과의 진또배기 만남. 이찬원은 선생님들과의 인사를 마친 뒤 600명의 후배들을 속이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학창시절 방송반이었던 이찬원은 이 경험을 살려 직접 방송실로 향했습니다. 일타 강사의 정체, 그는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처럼 본인이 직접 방송을 하며 별표 별표 일타 강사를 초빙했으니 강당으로 모이라 별표 별표고 후배들을 모았습니다. 일타 강사의 정체에 궁금증을 품고 강당에 모인 후배들 앞에 진또배기 음악과 함께 이찬원이 등장하는 깜짝쇼를 펼쳤습니다. 학통령 등극, 이찬원의 등장에 학생들은 열광했고 짧은 소절의 진또배기를 완벽하게 따라 부르는 후배들의 모습에 이찬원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군대에서 인기가 많은 가수를 별표 별표 군통령 별표 별표이라 부르듯 경원고등학교에서 이찬원은 단숨에 별표 별표 학통령 별표 별표로 등극했습니다. 제4부 진심 어린 상담과 200인분의 야식 감동, 현명한 사랑 상담과 냉정한 꿈 조언. 후배들 앞에 선 이찬원은 솔직하고 현명한 별표 별표 즉석 상담 별표 별표를 진행했습니다. 외모와 연애 상담, 별표 별표 선배처럼 잘생겨지는 방법이 뭐냐 별표 별표는 질문에는 별표 별표 지금 너 있는 그대로 잘생겼다. 다만 살 조금만 빼면 되겠다 별표 별표고 조언했습니다. 여자친구를 사귀는 방법에 대해서는 별표 별표 애매하게 있어도 없다 그래야 된다. 나는 지금 있어도 없다 그래야 한다 별표 별표며 톱스타로서의 현명한 대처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가수꿈 상담, 별표 별표 대 가수가 되는 방법 별표 별표를 물어보는 후배에게는 노래를 들어본 후 별표 별표 그냥 공부를 진짜 잘해야 되겠다 별표 별표고 솔직하게 조언하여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반면 콘서트 합창단원으로 초청되기도 했던 한 후배가 별표 별표 막걸리 한 잔 별표 별표를 부르자 별표 별표 잘한다. 트로트 꿈을 꿔도 좋겠다 별표 별표고 진심으로 격려하며 노래를 함께 부르는 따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200인분 달강정 간식 샤워. 장기 자랑과 노래로 후배들과 한바탕 놀이를 마친 이찬원은 야자, 야간 자율학습을 하는 후배들을 위해 별표 별표 간식차 별표 별표를 준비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정성. 이찬원은 직접 200인분의 달강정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안주고 조리사의 도움을 받았지만 그는 대용량 양념을 만들 때 별표 별표 굴소스와 케첩이 핵심이다 별표 별표라고 조언하며 직접 양념 볶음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연복 셰프는 이를 지켜보며 별표 별표 찬이는 진짜 대단하다. 저렇게 대용량을 만드는 거 쉽지 않다 별표 별표고 극찬했습니다. 달강정 위에 튀긴 쌀을 올려주는 정성과 센스까지 더해 후배들에게 감동의 야식을 선물했습니다. 결론, 높아질수록 내려오는 감동 소나기의 힘. 이찬원의 모교 방문은 단순한 방송 촬영을 넘어 인기를 위해 카메라에 비추기 위한 모습이 아닌 그의 본질적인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진심의 증거, 매년 24명의 스승에게 화분을 보내고 후배들을 위해 200인분의 야식을 직접 만드는 그의 행보는 성공했다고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는 일반적인 성공 사례와는 달랐습니다. 이찬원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말과 행동이 내려오는 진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감동 소나기, 이찬원이 나타나는 곳곳마다 별표 별표 감동 소나기 별표 별표를 퍼붓는 이유는 바로 별표 별표 모든 일을 함에도 진심, 사람을 대함에도 진심 별표 별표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러한 변치 않는 인성과 따뜻함이야말로 대중이 이찬원에게 열광하고 그의 인기가 식지 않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며 이는 계산된 역할이 아닌 별표 별표 이찬원이라는 사람 자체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이찬원 현상의 지속 가능성, 진심의 아이콘이 만든 팬덤, 그리고 모교 방문에 담긴 성공의 정의. 앞선 기사는 가수 이찬원이 KBS 편스토랑에서 왕돈가스로 9번째 우승을 차지한 소식과 함께 모교인 경원고등학교를 방문하여 보여준 따뜻한 미담을 상세히 다루었다. 그는 학창시절 선생님 24분에게 매년 스승의 날 화분을 보내는 감동적인 일화를 보여주었으며 후배들을 위해 일타 강사 초빙이라는 깜짝 방송으로 등장하여 진또배기를 열창했다. 특히 고3 담임 선생님과의 변함없는 유대와 후배들과의 진심 어린 상담, 외모, 연애, 가수 꿈, 그리고 직접 200인분의 달강정을 만들어 야식차를 준비하는 모습은 톱스타임에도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말과 행동이 내려오는 그의 겸손한 인성을 부각시켰다. 기사는 이러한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 이찬원 인기의 핵심이자 감동 소나기를 퍼붓는 원동력임을 강조했다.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찬원의 왕돈가스 구관왕이 상징하는 대중과의 정서적 연결고리, 모교 방문에 담긴 성공의 정의와 겸손함의 미덕, 그리고 이찬원 현상이 보여주는 진심과 배려의 사회적 가치에 대해 심층적으로 확장 분석해 보고자 한다. 1. 왕돈가스 구관왕의 의미, 단순한 요리를 넘어선 정서적 연결고리. 이찬원이 편스토랑에서 왕돈가스를 포함한 다양한 메뉴로 9번째 우승을 차지했다는 사실은 그의 요리 실력뿐 아니라 대중의 향수와 실용성을 관통하는 정서적 감각을 소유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A. 된장 참깨 소스의 실용적 혁신과 공감. 그의 왕돈가스에 사용된 별표 별표 된장 참깨 소스 별표 별표가 느끼한 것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평가는 이찬원이 단순히 메뉴를 개발하는 것을 넘어 대중의 실생활 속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친숙한 재료, 된장을 사용한 혁신적인 시도는 대중에게 나도 만들 수 있겠다는 친밀감과 실용적 가치를 제공하며 이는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대중의 삶 깊숙이 침투하여 함께 호흡하는 존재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요리의 성공은 대중과의 일방적인 관계가 아닌 배려와 공감을 기반으로 한 쌍방향 소통의 결과이다. B. 콘텐츠 속 친근함이 만든 반복적 성공. 9번의 우승은 그의 메뉴가 일회성 화제에 그치지 않고 대중에게 지속적으로 선택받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는 별표 별표 화려한 톱스타의 모습 뒤에 숨겨진 친근함과 진심 어린 노력 별표 별표 이 콘텐츠를 통해 대중에게 전달되었기 때문이다. 고등학교 시절의 굵은 뿔테 안경과 마른 모습 사진을 즐겨보는 그의 모습은 성공 이전의 올챙이적 시절을 잊지 않는 겸손함을 보여주며 대중은 이러한 인간적인 서사에 더 큰 호감과 신뢰를 느낀다. 이 모교 방문에 담긴 성공의 정의와 겸손함의 미덕. 이찬원의 경원고등학교 방문은 별표 별표 세속적인 성공의 기준을 넘어선 이찬원만의 성공의 정의와 인간적인 미덕 별표 별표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이다. A. 잊지 않는 스승의 은혜. 24분에게 보내는 화분. 졸업 후에도 학교 다닐 때의 선생님 24분에게 매년 스승의 날 화분을 보내는 행동은 사립학교라는 특성을 넘어 이찬원이 얼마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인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대부분의 성공한 이들이 과거의 인연을 소홀히 하기 쉬운 환경 속에서 그의 이러한 지속적인 배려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내려오는 이찬원식 겸손함의 극치를 상징한다. 이는 별표 별표 성공이 곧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과거와의 연결을 더욱 단단히 하는 것 별표 별표임을 실천적으로 증명한다. B. 학통령의 역할, 후배들에게 진심을 건네다. 일타 강사로 속여 후배들 앞에 등장한 학통령 이찬원은 단순히 인기 가수로 군림하는 대신 진심 어린 상담자 역할을 자처했다. 외모, 연애, 가수 꿈 등 후배들의 솔직한 질문에 지금 너 있는 그대로 잘생겼다거나 있어도 없다 그래야 현명하다는 현명한 답변을 통해 톱스타의 무게를 내려놓고 친숙한 선배로서의 역할을 수행했다. 200인분 닭강정을 직접 만들며 중고등학교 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 같다는 조리사님에 대한 위로는 그의 진심과 배려가 타인의 삶에 대한 깊은 공감에서 비롯됨을 보여준다. 3. 이찬원 현상의 사회적 가치. 진심과 배려의 리더십. 이찬원 현상은 진심을 기반으로 한 그의 행동과 태도가 대중에게 얼마나 큰 감동과 사회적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며 이는 현대사회가 갈망하는 배려와 인간적인 리더십의 표본이 된다. A. 감동 소나기의 원천, 카메라 뒤의 진정성. 기사는 별표 별표 인기를 위해서 카메라에 비추기 위해서 하는 모습이 아니고 이찬원은 모든 일을 함에도 진심, 사람을 대함에도 진심이기 때문에 별표 별표라는 문구로 그의 행동의 본질을 요약한다. 별표 별표 감동 소나기 별표 별표라는 표현처럼 그의 일관된 진심은 별표 별표 단순히 호감을 넘어 대중에게 신뢰와 안정감 별표 별표를 준다.
이는 화려한 연출보다 진정성 있는 태도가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가장 높게 만든다는 현대 미디어 시대의 중요한 교훈을 시사한다. B. 높아질수록 내려오는 리더십. 대부분 성공하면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는데 이찬원 씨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말과 행동이 내려옵니다. 별표 별표라는 평가는 이찬원이 보여주는 리더십의 핵심이다. 그는 권위나 성공을 내세우는 대신 끊임없이 낮은 자세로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이러한 별표 별표 겸손한 리더십 별표 별표는 대중에게 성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새로운 가치 기준을 제시하며 이찬원 현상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가장 강력한 토대가 된다. 이찬원, 왕돈가스 구승과 모교 방문이 던진 감동의 소나기, 높아질수록 낮아지는 진심의 힘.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의 편스토랑 10월 달 메뉴로 이찬원 씨의 왕돈가스가 또 1등을 했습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이찬원 씨의 왕돈가스가 또다시 편스토랑 1위를 차지하며 아홉 번째 우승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이 왕돈가스는 이찬원 씨만의 특별히 고안된 된장 참깨 소스가 느끼함을 잡아주는 핵심 역할을 하며 그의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창의성까지 인정받았습니다. 10년 만에 금의환향, 학통령 이찬원. 이찬원 씨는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본인의 모교인 경원고등학교를 찾아갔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10년이 조금 넘은 시간이 흘렀지만 학창시절 학교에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이 학교를 잊지 못하고 다시 찾은 것입니다. 과거 자료사진 속 굵은 뿔테 안경에 마르고 볼품없던 모습의 이찬원 씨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미남자로 변모했습니다. 이제는 그 사진을 보는 것 자체가 본인 스스로도 재미에 빠진 듯합니다. 경원고등학교는 대구 지역에서 세 번째로 큰 학교로 이찬원 씨는 이미 모교를 빛낸 인물 리스트의 가수 이찬원, 연예대상을 받았다는 거에 실시간에 가까운 업그레이드와 함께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교장실에는 학창시절 연구부장이었던 선생님이 교장으로 계셨는데 이찬원 씨는 매년 스승의 날이면 잊지 않고 24분에게 화분을 보낸다고 합니다. 사립학교 특성상 선생님들의 인사 이동이 많지 않아 본인이 학교 다닐 때에 선생님 24분을 모두 기억하고 챙기는 것입니다. 깜짝 이벤트와 후배들의 열광, 진또배기의 재림. 이찬원 씨는 고3 담임 선생님이 계신 전산실을 찾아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선생님 방은 가방, 스티커, 심지어 볼펜까지 별표 별표 이찬원 박물관 별표 별표처럼 꾸며져 있어 깊은 사제의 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들 인사를 모두 드린 후 이찬원 씨는 600명의 후배들을 속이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학교 방송반 출신답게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처럼 본인이 직접 방송을 했습니다. 별표 별표 1타 강사를 초빙했으니 강당으로 모이라 별표 별표는 방송의 학생들은 어리둥절하면서도 호기심에 강당으로 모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윽고 진또배기 음악이 나오면서 이찬원 씨가 등장하자 학생들은 열광했습니다. 군대에서 인기가 많은 가수를 군통령이라고 한다면 경원고등학교에서 이찬원 씨는 단숨에 별표 별표 학통령 별표 별표이 된 것입니다. 학생들이 진또배기 가사를 다 아는 것을 보고 본인 스스로도 깜짝 놀랐습니다. 현명한 인생 상담과 공부하라는 조언. 이찬원 씨는 후배들의 즉석 상담 요청에 현명하게 대처했습니다. 당신처럼 잘생겨지는 방법이 뭐냐 별표 별표는 질문에는 지금 너 있는 그대로 잘생겼다. 다만 살 조금 빼면 되겠다고 즉석에서 조언했습니다. 여자친구 사귀는 방법이 뭐냐 별표 별표는 질문에는 예매하게 있어도 없다 그래야 된다. 나는 지금 있어도 없다 그래야 한다며 현명하고 재치 있는 대답을 했습니다. 대가수가 되는 방법이 뭐냐 별표 별표는 질문에 노래를 들어본 뒤에는 공부를 진짜 잘해야 되겠다며 노래에 소질이 없음을 솔직하게 표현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막걸리 한 잔을 잘 부르는 콘서트 합창단원으로 초청된 적 있는 후배에게는 트로트 꿈을 꿔도 좋겠다고 격려하며 듀엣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200인분 달강정, 정성 담은 야식의 감동. 후배들과의 한바탕 놀이가 끝난 후 이찬원 씨는 야자하는 후배들을 위해 간식차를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무려 200인분의 달강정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안주부 조리사까지 등장해 도왔고 이찬원 씨는 대용량을 만드는 조리사님들에게 예의를 갖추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중고등학교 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그때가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 같다며 조리사를 위로하는 그의 모습은 진심이었습니다. 이연복 셰프는 찬이는 진짜 대단하다. 저렇게 대용량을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진짜 대단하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달강정 위에 튀긴 쌀을 올려주는 정성과 센스까지 발휘한 이찬원 씨는 간식차에 올라 직접 간식을 배부하며 후배들과 소통했습니다. 높아질수록 내려오는 진심의 감동 소나기. 이찬원 씨는 나타나는 곳곳마다 별표 별표 감동 소나기 별표 별표를 퍼붓고 있습니다. 단순히 인기를 위해서 카메라에 비추기 위해서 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일을 함에도 진심, 사람을 대함에도 진심이기 때문에 편스토랑에 출연하면 할수록, 모교를 찾으면 찾을수록 그의 인기는 높아지고 감동은 깊어집니다. 성공하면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찬원 씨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말과 행동이 내려오는 모습을 보입니다. 성공했다고 해서 후배들을 쓱 찾아서 손 한번 흔들고 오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들 24분을 일일이 기억하고 매년 스승의 날에 화분을 보내는 그의 진심은 흔치 않은 후배 제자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것을 별표 별표 감동 소나기 별표 별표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의 진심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